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린이에요. 오늘은 제가 레드벨벳 칠월 칠일을 검색해봤는데요. 이거는 그 세월호 있잖아요. 그 세월호에 이어서 이 곡을 만들었다네요. 한번 그래서 제가 불러볼 건데요. 네, 음치 주의하시고요. 어, 어, 못 불러도 조금 이해해주세요. 알았, 알았죠? 어. 제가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요. 아이고, 또 보자. 또다시 가는가 저 슬픈 별 하나 잘 서툴게 인사하고 뒤돌아서 오는 길은 참 멀기도 하다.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그 짧은 순간 오는 길에는 그 순간 왜 기적인 걸 몰랐을까. 오래된 그날에 멈춘 나 사랑은 시간도 이별 이별한 날 주는 걸 은하수 너머의 아늑한 먼 곳에 하얀 우리의 기억을 건너나 꿈속이란 괜찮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 우리 다시 만나. 난 잊지 못해. 달력을 넘겨도 그난 그 사이니까 너의 눈빛에 너의 손끝에 그 짧은 순간 모든 게 난 널 위해 멈췄던 순간 난 근데 반짝이게 된 걸까 같아. 오, 오랜 날 그날에 멈춘 날 사랑한 시간 더 오래 이별하는 중 이별하는 중인걸. 은하수 너머에 아늑히 먼 곳에 하얀 우리의 기억을 건너나 꿈속이라도 괜찮으니까. 기다림 내겐 사소한 일일 뿐인걸. 오랜 오, 어, 어? 오랜 와 그날에 멈춘 날 사랑한 시간 더 오래 이별하는 중인걸. 은하수 너머에 아늑히 먼 곳에 하얀 우리의 기억을 건너나 꿈속이라도 괜찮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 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처음 불러본 거예요. 우리 다시 만나. 처음 부른 거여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어디서 좀 놀았군요? 와, 실력이 끝내준데요?
바로 감정 이렇게 해서 여러분, 여기 이게 제목은 레드벨벳 칠월 칠일인데요.
Hidden key that leading up to a gate.
어, 제가 음치여가지고 죄송합니다.
Retrace your steps to skip your past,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요.
and the key will be in
음악이 있어요. 노래방 어플이요.
Where have you passed are you trying to escape
여기 있다. 제가 그냥 잠시만요. 화면이 안 좋아서. 이번 아이쿠 해볼게요.
아이고, 이 노래봐. 친구들은 몇 학년? 학교에서 배운 동요 한번 불러볼까?
음, 이것도 못 부를 수도 있어요. 알았죠? 최근에 배운 거 뭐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거예요.
몸이 새라면 날아, 이 몸이 새라면, 이 몸이 새라면 날아가리. 저 건너 보이는, 저 건너 보이는 작은 섬까지. 이 몸이 새라면, 이 몸이 새라면 날아가리. 저 하늘 높은 뜻, 저 하늘 높이 뜬 구름까지. 어, 음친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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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뭐야?
맨날 저거 나와요.
너무 잘 부르잖아.
이거 해볼게요. 육육육. 초록. 딱 하루만 할 수 있나 봐요. 그러면 이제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들 안녕.